라스타칸! 그 상대는
민간요법 좀 배워, 배워오세요. 핵심 카드는 황금 카드면 안 된다고요.
포세이큰의 승리를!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아니 돈 안 줘도 된다고요. 핵심 카드는 일반이랑 황금 카드 다 기본 지급이라고요. 돈 쓰란 게 아니라고요. 어차피 일반이랑 황금 다 지급이라고요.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제조사가 잘못한 건 알겠는데 여러분들 좀 읽고 오라고. 게임 좀 하자. 아. 황금 넣고 돌리고 있는데 황금 상관없다고요? 팽더님, 핵심 카드가 아닌 그냥 황금 카드 넣으신 거죠? 네, 저도 압니다. 와, 삼 대 영. 껍질 뜯기. 요렇게. 잘 되면 그새 패치한 거라고요? 어, 패치도 해? 이 새벽에? 미국 친구들은 패치도 새벽에 하고 hotfix도 새벽에 하네.
여긴 콜카르 땅이다.
골카르. 저 덱 연구하는 사람은 많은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문제는 내 덱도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건데 뭐 여하튼. 오, 야수조련. 오, 산사태. 친환경 주문 달성. 딱 봐도 자연 주문 몇 번 쓰는 그런 그런 업적일 것처럼 생각이 되죠. 딱 봐도. 와, 본체 오뎀 코뿔소. 와, 신속사격. 신속사격 들어간 거 왜 이렇게 킹받냐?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아, 지금 이 상황에 맞는 건 사술이긴 해. 드로우를 못하는 게 킹받긴 하지만. 하지만 인도 나쁘지 않다. 생성카드로 인도.
너 참 배고프구나?
얼룩말이 빨간 갈기네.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뿔 달렸고. 세상에는 오리 닮은 너구리도 있는데 왜 뿔 달린 말은 없을까요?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폭격, 빙글 둘 다 가져오자. 아, 생각해보니까 영능 먼저 해야 돼. 왠지 알아요? 라스타카는 천토가 나와. <laughs>
실습을 시작한다.
라스타카는 아직 천토가 나온다고. 라스타카는 아직 천토가 나온다고. 와, 저게 벌써 드로우됐다고? 어림도 없지. 브루칸 번폭.
네 늙은 몸뚱아리는 다가오는 이렇게도 느낀다네.
오르르 쾅쾅. 빠지직. 천토 없어졌다고 하지 않았냐고요? 라스타카는 아직 있다고. 나는 왕이다. 왕 라스타칸이다.
견딜 만큼 견뎠다.
<laughs> 천토 버그성 메타덱.
라스타칸! 그 상대는 일리단!
오직 지금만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내주마.
당장 전화하세요. 매진 임박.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본 버그는 이번 주만 유효하니 사용하는데 차질 없으시길 바랍니다. 와.
제 안에 폭풍이 휘몰아쳐요.
야, 뭔데 정리돼 있냐? 아니. 아니. 아.
너는 무엇을 희생했느냐?
어? 저걸 치네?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아마도.
부탁이래. 얼굴을 자석을 도와주게.
흠. 전포.
Job's done.
음, 나즈마니 정도면 나쁘지 않은 교환비네. 골단?
아, 비운의 흑마법사여.
당신을 믿겠습니다.
비운의 흑마법사가 아니라 내가 비운이야, 내가. 널 상대하는 내가 비운이라고.
방금 그거
이번 턴에 그냥 무난하게 경유 턴을 가죠. 다음 턴에 파이어하트 하자.
로 우선 잡고.
좀만 참았다가 다음 턴에 사마나 여유 있을 때 파이어하트 하는 게 낫지.
난 솜씨 좋은 용병들을 찾고 있지.
가자. 칠 턴에 나오는 카자쿠스. 오 턴짜리 고르는 게 국룰이죠, 사실 카자쿠스는. 카자쿠스 이펙트 옛날이랑 똑같네. 상대가 근데 어그로 덱 치고는 정리를 너무 많이 한다. 적당히 본체 치면서 하는 게 좋을 텐데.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와, 이게 이게 일, 이 코짜리 주문이 하나도 안 나온다고? 이게 한 장밖에 드로우를 못한다고? 일과부와 야정. 산사태 vs 야정. 범폭 있으니까 야정이 낫겠지?
너는 무엇을 희생했느냐? 당신을 믿겠습니다.
음... 번폭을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오뎀 버튼 진짜 포스 넘치네. 쉴드를 내가 계속 뺏어오긴 하는데 손패 유지가 안 돼. 결국엔 상대는 이제 해골 두 개가 있고 영혼시야가 있을 수도 있고 혼돈의 일격이 있고 그런데 나는 유지가 안 되다 보니까 말리고스에 의존해야 되는데 아니면은 뭐 우리 전 우리 결투 관리자에서 좀 보충한다든지. 역시 골렘 뽑았네요.
전보다 훨씬 나을 거예요. 아마도.
아 역시 골렘이란다. 역시 오코 뽑았네요. 근데 오코 뽑은 거는 좀 예측한 내용이라서. 용작 나와라 천토. 나왔다 천토. 나와라 천토. 나왔다 천토. <laughs>
힘을 원한 내 그대에게 지식을 전수한다.
무친. 야 근데 이거 좋은 아이디어처럼 보이는데요?
비운의 흑마법사여.
내 덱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쓴 다음에 말리고스. 아 아니다. 차라리 그게 낫겠네. 생각해보니까 차라리 그게 낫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캘런.
음야!
거긴 날씨가 어떻습니까?
거기 날씨 어떻습니까?
바퀴를 노려라. 너는 무엇을 희생했는가?
와, 딱 쓸어버리네.
당신을 믿겠습니다.
근데 코로바스는 공격도 안 하고 들어간대요? <laughs> 당황한 거 봐. <laughs> 아, 당황한 거 봐, 상대방. 허거걱. <laughs> 허거걱 해버리는 거 겁나 웃기네.
너는 무엇을 희생했는가?
전 이만 칼퇴. 아, 개웃기네.
당신을 믿겠습니다.
거긴 날씨가 어떻습니까?
거기 날씨 어떻습니까? 야.
너는 무엇을 희생했는가?
아, 근데 어그로 악사 좋아 보이긴 하는데 존나 웃음벨이야.
당신을 믿겠습니다. 너는 무엇을 희생했는가?
좋아 보이는데 웃음벨임.
레니아 웃음기 사라졌다고요? 웃음기가 사라지진 않아 진짜. 야, 끝났다. <laughs> 아, 근데 개 좋아 보인다. 진짜 누가 봐도 와, 이거 미쳤다 싶은 정도여야 돼. 제가 아까 각 확장팩에 제가 올렸던 첫날 덱들 말씀드렸죠.
라스타칸!
성서기사, 적자두루 이런 거 올렸었다고.
그 상대는
내 유튜브에 첫날 덱은 항상 그런 게 올라왔다고.
지금은 저의 시간이에요.
내가 바로 왕 라스타칸이다.
항상 그런 게 올랐단 말이야 나는. 서렌더씨, 서렌더 씨튜브 구독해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쿠툰 컨사제네요. 저것도 지금 보인다던데. 쿠툰 컨사제 생각보다 킹능성 있어 보이더라. 삼, 사조. 삼, 사조 브루칸. 번개 화살 두 개만 나와라. 번개 화살 두 개 나오면 게임 끝낸 걸로 합시다. 이번 턴에 껴두고 다음 턴에 동전으로 잡는 게 그게 나을 듯. 하는 판마다 이 턴 초소 당한다고요? 오늘 약간 운이 없어. 오늘이 아니야. 요즘 약간 내가 운이 없는 듯. 저기다 절정을 바르네. 잡지 말라고. 개웃기네. <laughs> 저기다 절정 바르는 건 진짜 개웃기네요. 뭐, 뭐지? 뭐지? 진짜로?
어둠 속에서 죽음이!
뭐죠?
다가오지 마세요.
규탄. 진짜 야랄났다, 야랄났어. 제가 야랄났다라는 말을 해도 여러분들 용서해 주실 거죠? 야랄났습니다 진짜로. 나도 손패 저렇게 잡히면 어? 그냥 말을 맙시다. 오늘 전체적으로 이런 게임이었어 난. 그냥 만족하면서 하자. 일단 얘 잡고. 어, 괜찮은 친구가 나왔네요. 말리 십일 코는 안 되죠. 얘는 십 코까지밖에 안 늘어나거든요.
마음에 드는 열기야. 바로 이거지.
주문 공격력은 왕창 올렸는데 주문이 없어. 오, 번개화살 쓰냐? 씀? 오조 안 씀.
컨사제가 지금 킹능성이 있다면 저 카드 때문이야. 그죠? 암흑 속에서 번창하리라. 저게 이게 어찌 보면 어떻게 생각하면 암흑의 환영 상위 호환이잖아요. 그죠? 이게 되게 킹능성이 있어 보여. 왕분. 그냥 상대 거 한 대 치고 끝날 수도 있는데.
진리를 깨달으려 끝없는 노력이 필요하다.
라스. 뿅. 와우.
네 정신이
파이어하트 해야 되겠는데?
내면의 힘을 두려워 마.
바로. 아, 아니다. 요거면 나쁘지 않아요. 라스 살린다는 의미에서. 데미지를 밀어넣는 덱이란 말이야, 이 덱도 결국에는. 그래도 포자 하나 더 부르자.
수업 후에 남아라.
왜냐? 재밌잖아. 라스 복사. 재밌잖아. 재밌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오늘 내가 너무 승리에 연연했던 것 같아. 승리에 연연하니까 운이 안 좋고 안 좋은 그림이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승리에 연연을 안 해버리면?
놈들이 난동을 부린다고. 내가 있는 한 그렇게는 안 되지.
승리에 연연을 안 해버린다는 그런 그런 묘수를 쓴다면?
위해서라면.
수업 후에 남아라. 진리를, 진리를 깨달으려 끝없는 노력이, 노력이 필요하다.
아니, 웃음벨이네.
실습을 시작한다. 내면의 힘을 두려워, 두려워 마.
웃음벨이네. 진짜로. 영거? 정리 못하잖아. 너는 정리 못하지만 나는 이거 정리하는데 다음 턴은? 여덟, 아홉, 아홉 사뎀. 와, 삼으로. 근데 이래, 이러면 와, 다 정리되네. 난감하다. 와! 몇 댐이냐 이거? 어? 화염이네, 용작은. 와, 용작. 용암도 자연의 일부 아닌가요? 용암도 자연의 일부 아닙니까? 화염이어야 하는 이유는? <laughs> 아니, 아, 이거 좀 고증 아쉬운데? 대자연의 일부인데 자연이 아니라고? 전 믿을 수 없어요. 다음 턴에 말리 들어오는 개많이 하겠다.
나는 마법의 지배자다.
일단 다 뽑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냥 경류 쓰자. 경류 번화. 아, 지플로님 구독 감사합니다. 돌겜절 많은 새해 복 받으시고요.
너의 생각을 보여봐라.
어, 나 근데 다 쓰레기야 지금 카드. 고마워 친구야. 낭비 많이 해. 별로 좋은 거 없어. 뭔가 드로우 많이 하니까 뭐 one turn kill 같은 거 많이 뽑았다 생각했구나 친구야. 그 광역기 두 번 써. 그러면 광역기 두 번 써가지고 한 번 써가지고 불사조 잡을 수 있겠네. 광역기 하나 쓰고 차원문 하나 쓰지 그래. 차원문이랑 광역기 쓰자. 그럼 되겠네. 뭘 낭비할지 그냥 감도 안 오죠? <laughs> 일루시아 하나 더. 내가 저렇게 쓰레기 카드를 가지고 있었을지 저 친구도 몰랐던 것 같아. 자이렐라 집결 둘 중 하나만 쓸 수 있는데, 아, 얘는 불사조랑 결투관리자 삼만한 아까 차원문에서 나왔던 친구. 음, 파이어하트.
로아께서 내게 말씀하시는군.
자이렐라를 차라리 털죠. 노즈도로무도 주기 싫고 데스윙도 주기 싫은데 빛나래 해줍시다 그냥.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어, 나는 <laughs> 부루카, 나는 자이렐라를 더 주기 싫어요. 왜냐면 어차피 상대 자연주문 없어.
어떤 지식을 품고 있을까?
어차피 자연주문 없으니까 어, 자이렐라를 뺏읍시다. 자이렐라를 뺐고요. 약간 웃음벨이 지나갔는데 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잠깐 웃음벨이 지나갔습니다. 예.
누구도 빛을 피할 순 없어요.
와, 신폭. 신폭을 뽑은 건 좀 선 넘었는데. 집결은 괜찮아. 와, 여기서 나와도 개화 같은 게 나오냐? 아니 모범생 방전술사 어디 가냐 도대체. 나 이거 필드 정리 어떻게 해? 이거 좀 킹받는데. 저건 브루칸이죠? 아, 모범생 방전술사 다 어디 갔냐. 아, 나 진짜.
데미지 밀어넣어서 이겨야 되는데.
이 전투는 당신 승리예요.
어? 상대가 그냥 포기했네. 말리고스 정리할 게 없었나봐요. 야, 말리고스가 센데? 덱이 센 게 아니라 말리가 세요.